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샌드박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샌드박스, 메타버스계의 대장부급 코인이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세와 더불어 힘을 못 쓰고 있는 코인이죠. 최근 굉장히 활발하게 생태계 확장을 계속해서 이뤄내며 영역을 넓히고 있지만 시장 전반의 분위기를 반전하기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반을 탄탄하게 다지는 만큼 상승장에서 기대되는 코인이기도 한데 이런 샌드박스에 대해 시세를 비롯한 여러가지 생태계 확장 소식이 나와 전해드려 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전해드려 볼 텐데 먼저 첫 번째로는 샌드박스의 시세에 대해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정보 플랫폼인 와처구루에 따르면 샌드박스의 시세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샌드박스가 계속된 하락세를 거치면서 칠 개월 연속 하락세를 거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최저점에 도달했는데 작년 십일월 사상 최고치인 팔 점 사공 달러를 기록한 후 샌드박스는 최고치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급락하면서 암울한 상황이죠. 또한 샌드박스의 육 개월 차트에서도 꾸준한 하락세를 보여 회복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샌드박스는 시장이 이번 주에 회복되지 않으면 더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으로 일 달러 아래로 떨어질 수 있고 이전 수준으로 되돌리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샌드박스는 시장에서 가장 성공적인 엔에프티 및 메타버스 프로젝트 중 하나로 굉장히 주목을 받았었지만 지난 몇 개월 동안 판매가 점차 감소하여 지수 실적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엔에프티의 역대 매출액은 삼억 칠천백이십육만 달러에 달하는데 지난달에만 샌드박스 엔에프티 매출이 칠만 육천오백칠십일 달러를 기록하며 오월에 십일만 육천이백삼십일 달러를 기록한 것보다 삼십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이건 엑시 인피니티, 비에이와이씨 등등의 다른 엔에프티 경쟁 업체와 비교해서 지난 이 개월 동안 발생한 가장 낮은 수익이라고 하는데 이건 시장 전체의 약세장도 한몫한 것으로 보입니다. 월스트리트의 저널의 데이터에 따르면 엔에프티는 정점을 기록한 후 구십이 퍼센트가 감소했고 현재 엔에프티 플랫폼 중 정상에 있는 오픈시조차도 월간 거래량이 감소하고 직원의 이십 퍼센트를 해고했죠. 거기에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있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시세적인 분석은 샌드박스가 계속된 하락에서 당분간 벗어나기 힘들며 결과적으로 시장 자체가 살아나줘야 같이 힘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세만 이렇게 브리핑하면 굉장히 안 좋게 바라볼 수 있지만 이런 전체 시장 분위기에 따라가는 건 다른 알트코인 역시도 마찬가지로 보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샌드박스의 생태계 확장 소식입니다. 샌드박스가 게임 기업인 그라비티와 파트너십을 맺고 라그나로크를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에서 선보일 거라는 소식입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더 샌드박스의 그라비티의 라그나로크 랜드를 조성하고 라그나로크 아이피를 활용한 콘텐츠와 엔에프티를 선보일 예정인데 이용자가 라그나로크 캐릭터와 세계관을 기반으로 나만의 콘텐츠를 만드는 대회도 계획 중이죠. 그라비티의 대표 아이피인 라그나로크는 이천이 년 라그나로크 온라인을 시작으로 여러 라그나로크 시리즈를 피씨, 모바일과 같은 여러 플랫폼에서 게임으로 성황리에 서비스되고 있는 글로벌 아이피입니다.
그라비티는 라그나로크 아이피의 전 세계적인 인지도와 인기를 기반으로 라그나로크 몬스터즈 굿즈 상품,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라이선스 사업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기도 하죠. 이에 이승희 더 샌드박스 코리아 대표는 오랜 기간 전 세계 이용자의 사랑을 받고 있는 라그나로크 아이피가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에 합류했다 라며 라그나로크의 아이피를 활용해 유저들이 즐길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메타버스 콘텐츠를 보여줄 것이라고 말했고, 최성호 그라비티 비즈니스 디비전 이사는 더 샌드박스와 파트너십 체결을 통해 전 세계 이용자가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에서 라그나로크 아이피 활용 콘텐츠를 만날 수 있게 돼 뜻깊게 생각한다 라며 다양한 라그나로크 아이피 활용 메타버스 콘텐츠를 선보이고자 노력하겠다라고 전하면서 샌드박스의 활발한 생태계 확장에 한층 더 힘을 실어주는 기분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 역시도 샌드박스의 호재인데, 샌드박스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제이이자 그라비티 아티스트인 알렉 모노폴리와 협업한다는 소식입니다. 컬래버레이션으로 더 샌드박스가 알렉의 독점적인 엔에프티 아트를 위해서 디지털 홈을 만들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 이에 팬들은 새로운 예술을 관람하고 한정판 엔에프티 액세서리에 접근할 수 있으며 알렉 모노폴리 랜드에서 라이브 음악과 함께 파티를 할 수 있고, 현재 이것은 알렉 모노폴리의 메타 박물관이라고 불리고 있죠. 이 알렉은 샌드박스 팀과 협업하는 것을 기뻐하면서 아바타에서 액세서리, 일렉트로닉 뮤직에 이르기까지 창의력을 가져다줄 엄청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며 샌드박스를 극찬했습니다. 이번 협업을 통해서 엔에프티 미술관과 가상홈은 전세계 알렉 팬들을 위한 상호 거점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세계적인 아티스트 알렉의 팬층이 엔에프티 시장으로 유입되면서 샌드박스 엔에프티 시장은 더욱더 탄력받게 되겠네요. 일단 여기까지 해서 다양한 이슈들을 살펴봤는데, 샌드박스의 시세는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그렇듯 별다른 탄력을 받고 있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시장 외적인 리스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유가 폭등, 전쟁 등등의 리스크가 해소되고 난 후 상승장에서 샌드박스를 바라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건 샌드박스는 기반을 탄탄하게 다지면서 생태계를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의 상승폭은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더욱 두드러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 입장으로 접근하시려면 현재 단계에서 많은 비중을 들어가기보다 일부 비중 홀딩 후 상승장에서 추가 비중 편입하시는 걸 추천드린다는 점 인지해 주시길 바라며 금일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